산으로 둘러싸인 하늘 아래 첫 동네, 폐광촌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태백 통리에서는 한 달에 세 번 시끌벅적한 장이 열립니다. 한 시간 남짓 거리의 묵호항과 삼척항에서 올라온 싱싱한 해산물부터 각종 농산물까지 산의 진미로 가득한데요. 돌고 도는 장꾼들이 모여 만든 정겨운 장터, 오늘은 태백 통리장으로 떠나봅니다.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는데 빨리 좀 와야지.
아, 죄송해요.
이렇게 늦게 와.
아, 요즘 난리가 났잖아요.
우리 시장은 언제 오냐고 난리가 났어요.
맞아요. 전화가 전화가 그냥 인기가 장난이 아니래요.
아우, 전화가, 내 전화는 불이 나가지고 다 녹아버렸어. 다 녹아버렸어.
아, 뭐야.
자, 그러면은 과연 여기 시장은 어딘지 아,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아. 어디예요, 도대체?
여기가 바로 삼척과 태백 그 경계선에 자리 잡고 있는 통리장입니다.
네. 오! 통리, 통리.
통리장.
이야, 설경이 아름다워요, 여기는.
이야.
이야.
근데 여기는 말이죠, 삼월 달까지도 눈보라가 내리고 춥다는 데야.
네. 그런다고. 맞아요. 오늘은 따뜻하다고 하더라고요.
오월 초까지야?
네.
오월 초까지래.
오, 이야.
지나가는 분이 삼월 달이라니까 오월 달.
네. <laughs> 오월 초까지. 맞아.
어버이날 눈이 왔다는 것 아닙니까?
못 믿겠어요.
어버이날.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제 하나하나 이 통리장의 비밀을 알아가야 되는데,
아무튼, 네. 근데 그 비밀 중에 하나를 제가 알아요.
뭐야?
여기가 열흘 한 번씩 장이 열리는데 끝자리가 오 일.
열흘에 한 번? 오자로 끝나는 날에 장이 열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만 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아, 그 비밀을 제가 <laughs> 알아냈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그렇다면은 이 통리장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한 분을 모시죠.
네. 상인회장님.
예.
상인회장님 아니에요?
상인회장님이 아니고 오늘은 여기서 나고 자라셨고 살고 계신 그 한 분, 최고의 증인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그럼 누구예요? 응. 나고자, 오! 이야! 이야, 어디? 나와주세요!
예, 여보세요.
나와주세요! 어, 오!
아이고, 아니, 아이고, 아니, 아니 왜 소리
오!
안녕하세요.
없이 소리 없이 나오세요?
예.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통리에서 나고 자란 김석하입니다.
어.
예, 예.
김석하 선생님. 네, 여기가 해발 얼마나 됩니까?
칠백 해발.
해발 칠백.
아, 귀가, 귀가 먹먹한데?
아마 장터로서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고지.
제일 높은 거 되죠.
예.
이야, 진짜요?
이야.
예, 제일 높은.
안 어지러우세요?
예, 어지럽진 않아요.
아니.
아, 여기서 태어나신 분인데,
예. 여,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오고 아주
예.
이야,
좋은 고장입니다.
저를
눈이 진짜로 뭐
예,
정말 많이.
사월, 오월 달도 눈이 온다고 그 얘기를 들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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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진짜입니까?
응.
오월 오일 어린이날 또 펑펑 쏟아졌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하.
어린이날 미술대회가 펼쳐졌는데 눈이 오는 장면을 그렸대.
<laughs>
눈 오는 장면을.
어머, 진짜로요?
세상에. 에?
이야.
난 그 현장에 없었지.
아, 믿거나 말거나.
그러면은 이 통리장이 십 일에 한 번씩 열린다고요?
<laughs> 네.
오 일은
오 일은
어.
통리장, 오자 들어가는 날은,
어.
오자 들어가는 통리장.
십자 들어가는 날은 철암장 인근에
어. 아,
아, 또 다른 장.
지역이 같이 벌어먹기 위해서.
아, 번갈아
아,
예, 예, 번갈아 가면서.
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그렇게 교대로 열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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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그러면 이 통리장에는 지금까지 쭉 보시면서 어떤 것들이 있어서 많은 고객들이 찾아오나요?
응.
어떤 것들이 이 안에가?
맞아, 궁금해.
동해안이 가까워 가지고
예.
동해.
해물들이 싱싱합니다. 우선에 바로바로
어, 일단 해산물.
여기서, 여기서 동해안까지 차로 얼마나 걸립니까?
올라오니까. 예. 한 사십 분, 오십 분
사오십 분이면
가깝네요.
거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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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닷가 가는 거야?
오.
예.
야.
일단 여기는 하하 하하 예?
네. 뭐예요? 뭐예요?
가자미가 지금 나를 지금 유혹하고 있어. 가자미.
보, 봄 되면 산나물도 많이 나.
나는 제일 좋아하는 게 가자미거든. 그러니까 또 산이니까 산나물,
이야,
산나물.
고사리서부터.
산나물까지.
예, 예.
그리고 또
또 뭐 가지가지 약초 같은 게 많죠.
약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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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초.
약초.
약초는 산이 있는 곳에는 얼마든지 있어.
예, 예.
아, 얼마?
근데 우리 땅에서 나온 약초가 최고의 효과가 있다는 거 아니야.
응. 아, 네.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자니까 뭐라 그랬어? 내가 백문이 불여자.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어? 하여튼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일단 여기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지켜 두 눈으로 직접 봐야 돼.
<laughs> 네. 빨리 보고 싶다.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잠시.
자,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산에서 나온 것, 바다에서 나오는 것, 모든 것이 다, 모든 것이 다 여기 준비가 돼 있다 이런 얘기지.
나온 거. 골고루. 어우, 깜짝이야. 골고루. 어우, 깜짝이야. 예.
예. 내가 소리, 소리를 크게 하면 놀래지만 놀래는 모습을 보면 내가 더 놀래.
궁금해요. 네. 네.
하여튼 자, 입구서부터 유혹을 하는 풀빵서부터 추억으로 젖어 들어가는 통리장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역시 먹는 거, 먹는 거. <laughs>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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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로 가요? 아, 여기 야채 가게인가 봐요.
야, 싱싱하네.
싱싱.
이, 이거 파 누가 제일 좋아하는지 알아?
예. 최불암 선생님.
어떻게 알았어? 아! <laughs> 좀 모른 척 좀 해봐.
어.
아까 이 산에서 나온, 밭에서 나온 모든 것이 여기 많다고 그랬잖아.
예. 예, 그쵸.
이거 보세요. 여기 전부 그냥, 와, 대단해.
오!
고구마, 도라지서부터, 아, 파프리카.
고사리, 뭐. 우와. 시금치도 있네. 우와, 장아찌, 장아찌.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장아찌.
무장아찌.
응.
오!
요거 계란찜에다가 딱 넣어서 먹으면 이거 이거 대박이지.
이야. 진짜 실하다, 이거 근데.
야, 깻잎.
우와.
아유,
오! 어묵 국물이다. 이야, 따뜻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근데 어디서
어디서 봤지 우리?
목소리가 낯이 익은데?
들어가세요, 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어, 진...
안녕히 가세요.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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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그 처먹어, 처먹어, 어머니.
설, 설탕.
설탕 처먹어.
어머니 안 좋았어요. 이렇게만 쳐야 돼. 처먹어야 맛있어.
처먹어야 맛있어.
설탕은 처먹어야 맛있어.
선생님, 처먹어야 맛있어.
자기도 한번 처먹어.
아니, 아니요. 저는 안 처먹을래요. 선생님 쳐드세요.
안 처먹는 게 나아. 아, 조금 쳤어.
감독님 처먹을래요?
아유, 빨리 저, 저 사람들 찍으라 그래. 팔 아파 죽겠어.
근데 이게 기분이 좋지? 나는 처먹으라는데? <laughs>
아, 진짜 기분 업그레이드 되네, 오늘.
우와, 야, 오늘 처먹으란 말을 안, 안 하시네요.
막걸리 한잔 하러 오세요. 흔들어서.
설탕 한번 묻혀봐.
야, 야, 시원시원.
그렇지. 아.
오!
근데, 근데
야, 시원시원하다, 우리 엄마 진짜.
살이 빠졌어.
나는
아유.
저요?
방에 돌아다녀서 고생해가.
아니에요. 선생님만 먹어서 그래요. <laughs> 야, 뜨끈뜨끈한 거 봐.
여기 가다 보면 먹을 게 많어. 그러니까 조금씩만 잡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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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조금만 먹어. 왜냐면 가다 보면 먹을 게 많아. 막걸리 한 잔도 먹고.
음.
들어가세요, 오세요. 삼천 원씩이야. 두 봉다리 오천 원 줄게, 오늘 기념이라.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거 선생님 저번에 혼자 드셨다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 먹어봐.
그러니까 제가 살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나는 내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는 거지. 어떻게 그렇게 비명을 지르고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어,
경기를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먹으면서.
예, 안녕히 가십시오.
맛있다. <laughs>
아, 정말. 정말.
맛있어요.
이게 옛날 꽈배기거든. 옛날 꽈배기.
아, 옛날 맛이구나, 이게.
그렇지. 지금은 이 꽈배기가.
요 옛날 꽈배기는 아니고 요새 꽈배기야.
오. <laughs> 응.
옛날에는 밀가루만 했어. 막걸리 넣고.
아.
지금은 찹쌀가루를 섞어갖고 지금 우유만 넣고 하지.
오. 더 쫄깃쫄깃, 다 고소하고.
그럼, 그럼 고소하게 하지. 옛날에는 밀가루만 해서 딱딱하잖아.
야.
지금 그런 게 없어요.
아.
이게 좀 아는 척도 하죠.
그러면, 그러면 이건 뭘로 만든 거야?
이제는. 이게 찹쌀하고 찹쌀가루 조금 넣고,
오, 이게.
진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우유로만.
아, 이게 우유 들어간.
예, 우유를 들으니까 이렇게 보러. 옛날에는 그런 걸 안 넣고.
아니.
내가 이걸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진짜 옛날 거냐 아니냐 그걸 내가
음.
지금은 이제 신식이지.
판단하기 위해서 먹는 거야 내가.
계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나보고 어디서 왔냐?
아이, 저 손님 어서 오시라고.
어, 손님 오자.
진짜 맛있어요.
앉아, 떠다 먹어 시장에서.
맛있다.
야, 하루 이렇게 굽히라.
사장님 바쁘신 것 같은데.
이따 또 올까요, 선생님?
야, 세상에 나는 나는 저렇게 바쁘신 분은 내가 진짜
어우, 응. 저 돈 봐요, 선생님. 이야.
대박 나 오늘.
이야, 돈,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박
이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 열두 가지가 있네.
나세요.
열두 가지가.
응.
저 뒤에 아저씨는 하시는 일은 뭐 어떤 걸까?
거기서 다 만들잖아요. 그 공장이.
아, 공장이구나, 저희가.
만들고 튀기고.
저기서 만들고 튀기고 여기서 판매하고.
<laughs>
어, 일로 줘, 일로 줘, 일로 줘.
하나 가져가 먹어 하나씩. 야, 이 찍기만 하면 뭐하냐. 뭐 찍새들은 뭐 따라다니면서 뭐해. 이게 뭐 찍 먹으면서 해.
음, <laughs>
그지요? <laughs>
진짜. 어머니 너무 웃겨. 너무 재밌어.
아, 재밌어. 난 너무 좋아. 아유, 코미디 이용식 씨가 와갖고.
아. <laughs> 아이고.
아유, 영감들 박수 한번 쳐. 빨리 여기 왕도 환영한다고. 어이, 빨리
야, 이거
<laughs> 안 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박수. 오케이.
진짜 대박이다, 찍새.
응. 잘 먹겠습니다.
예, 가세요. 다녀오세요.
어, 이, 이따
조심하세요. 미끄러워.
어.
봐요. 예, 미끄러, 진짜.
미끄러워. 이따 밥 잡수고 봐봐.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야, 어머니 때문에 콧물이 다 나오려고 그래. <laughs>
여기는 일단은 젓갈 종류는 다 있네.
아. 예. 예. 오, 그러네. 어머, 어머.
이야, 여기에 뭐 보니까 새우젓,
간장게장부터 시작해서 뭐 굴젓, 청국장.
새우 육, 육젓서부터 멸치젓,
야, 음. 음.
이, 이 은행은, 어머니 이거 누가 깠어?
이거 까야.
아, 저 어머니가 직접 여기서 까가지고, 이거 까는 거 일이 크거든.
오. 맞아요, 맞아요.
모든 요리에 은행 들어가잖아.
삼계탕, 갈비탕.
삼계, 아, 무슨 탕 종류 다 들어가.
아, 저 은행 좋아해요, 저는.
근데 다섯 알 이상 먹지 말라는 거 왜 그래, 왜 그런지 알아?
맞아요, 맞아요. 왜 그래요?
몰랐어?
왜?
아까워서. 몰랐어?
왜?
아까워서. 많이 먹을까 봐. 그런데 이 산에서는 특히 어르신들이 머리가 따뜻해야 돼.
<laughs> 네. 맞아요.
그래갖고 모자란 모자는 여기에가 골고루가 다 있어.
모자도 있구나.
이 겨울철에 필요한 귀가리개서부터.
아, 맞아.
에?
따뜻하겠다.
이야, 이 참. 어머니, 여기는 뭐 정말 이 겨울을 나는데 필요한 게 다 있네요.
<laughs>
아이고 참. 근데 금년에 좀 이게 마음에 들도록 장사가 좀 잘 됐어요? 아니면 힘들었어요? 저 힘들었지요?
음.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런 거지요? 맞아 맞아.
음.
이 코로나십구가 얘가 사라지면 사라지면 좀 나아지겠다 이런 희망은 있는 거죠.
맞아요.
그래 그래요. 야, 여긴 뭐 어머니들이 쓰더라도 멋쟁이 어머니들은 요 방울이 요거 달려 있는 거 있죠?
음. 아, 이쁘다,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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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이거 이쁘다.
야,
자, 한번 써볼게요.
그게 잘 어울리면 저 사주시는 거예요?
아, 사줘, 사줘.
어, 진짜요?
응. 정, 정말 안 어울린다. 정말 안 어울린다.
선생님. <laughs> 아, 제대로 봐보세요.
<laughs> 보지도 않고 바로.
이쁘지 않아요?
뭐든지 걸치면 다 이뻐.
어, 어, 괜찮은데 이쁘다.
진짜 이쁘다.
예.
어. 내려놔.
<laughs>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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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역, 역시 강원도 감자는 크네.
어, 어, 와,
예, 큽니다.
여기 강원도,
임계, 정선 임계 감자예요.
어, 어,
아, 정선 임계 감자. 요걸 설봉 감자라고 그래요?
네, 설봉이래.
설봉.
감자 이름이 설봉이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너무
아,
맞아.
힘듭니다.
강아지도 있고.
여기 무슨 버섯인데 이렇게 이뻐?
어? 삼둥이?
아, 요게 송화버섯.
음, 음.
내 버섯을 좀 알지.
많이 하시는데요?
요거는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을까요?
볶아 드셔야지.
볶아서
예, 구워 드시고.
오,
불고기랑 같이 넣어서 이렇게 먹, 표고버섯 먹을 때처럼 먹으면 되나?
예, 그럼 너무 맛있어요. 예, 똑같이 드시면 돼요.
아, 송이 송이 참송, 눈꽃송이 아니라 참송이라니까.
눈꽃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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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송이, 니 참송이, 시커먼 송이.
송이 송이 참송이 불고기 고기에다 볶아서 나만 먹지요.
나도 먹으면 안 되니.
살쪄 안 돼.
<laughs>
내가 전부 국산이구나.
응.
그렇죠.
저희는 국내산만 취급해요.
아, 먹을 수 있어요, 지금?
국내산만. 센 걸로?
생걸로 먹어도 돼요?
보약이야.
아, 이게요?
그럼 이 버섯은 이거 센 걸로 그냥 먹어도
드셔보세요.
오. 향은 그러면은 어때요?
한번 느껴보세요.
느끼라고요?
아, 나잖아.
드셔야죠.
이게 나 저기 가을 그 송이 버섯이라는 거 있잖아요.
오, 진짜! 우와!
비싼 거.
송이, 맞아, 맞아.
그 향이 나잖아 지금.
야, 야. 우와!
어머, 나 장갑을 깨물어 갖고 장갑 냄새가 나.
맛도 송이 맛인데요?
식감도 좋고요. 맛도 좋아요.
참기름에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참기름에 맛소금 넣고 드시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쪽쪽 찢어서.
와, 자연산 송이 비싸잖아요. 이건 가격이 어떻게 돼요?
그렇지. 지금 지금 나올 때 지금 나올 때도 아니야.
이만 원, 만 원.
그러니까, 우와.
저 자연산 송이는.
이거는 사계절 다 나오는 거니까.
음.
음. 나 이따가 한 통 사갖고 갈게요. 예.
<laughs>
사가야 돼요. 예, 그러면.
고구마!
아유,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구마 아저씨. 근데 이게 무슨 고구마래요?
오.
요거는 밤고구마고요.
밤고구마.
요거는 호박고구마고요.
호박.
헉, 호박인데 왜 모양이, 이야.
예. 참 예쁘게 생겼죠?
어머, 희한하게 생겼네.
예.
어머, 어머, 어머.
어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 대박이다.
이, 응.
이 오리가 뒤돌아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뒤돌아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부끄러워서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응. 아, 이게 호박 고구마.
근데 고구마들 때깔이 좋네요.
예.
밤고구마는 왜 밤고구마인지 아세요?
단맛이 나서.
No. 밤에 먹는 거. No. 밤에 먹는 거. <laughs> 근데 어떻게 이 고구마만 이렇게
굴가. 응.
아, 여러 가지 팔면 잘 안 팔리고 이렇게 또 산지에서 직접 가져와 가지고 한 가지만 팔아요.
전문가로서 이게 단일 품목.
자, 사장님 요거 하나 까드시고.
오!
아, 이, 미안해서 그렇지.
아니요, 하나도 안 미안해. 저번에 저, 저 북평역에서 하나 드시니까 배불러서 못 드시다 해가지고 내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몰라요.
아, 북평장에서 오셨구나.
예, 예, 예. 아유, 옆에 여기 예쁜 가수분도 하나 드시고 까드려야 되는데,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니요, 아니, 고맙습니다. 고, 고, 고.
너무 맛. 이게 호박고구마예요.
왜, 이거 왜 바꾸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선생님 이거 큰 거 드시려고.
이거 좀 큰 거.
아이고. <laughs>
<laughs> 눈치를 챘어. 그러면 이 기계에다 직접 굽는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구워서 네 개 오천 원씩 팔고 있어요.
음.
야.
예, 예.
와.
오! 오! 야, 오! 여기에 김치 하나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어요.
어?
왜, 왜 까드릴까요?
아니야.
왜, 왜, 왜 침을 흘리시고 계세요? 이거 드실래요, 선생님?
같이 먹어야지.
아까 그 콩고 갖고 가신 거 저 주시고 이거 드세요. 그러면 제가 까드릴 테니까. 자. 아유. 아우, 맛있겠다.
맛있죠?
음! 사장님 여기다가 몰래 설탕 타셨죠?
<laughs> 예.
아까 그.
호박?
<laughs> 뭐 호박고구마.
호박이야.
예, 호박고구마.
단호박이야. 호박도 그냥 호박이 아니야.
근데 호박 맛이 나네요, 여기 진짜.
진짜 호박 나네.
음, 호박 맛도 나고 색깔이 또 호박처럼 아니에요.
음.
야, 맛있네.
예.
아니, 근데 원래부터 고구마 장사하셨었어요?
아니 뭐 고구마 장사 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오.
그전에는 과일 장사하다가 이제 과일, 예, 과일 장사.
네. 과일 장사하셨대요.
근데 과일에서 왜 고구마로 변했어?
과일 장사 그전에는 잘 됐는데
음.
어.
수입 과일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국산 과일을 조금 적게 드시니까 이제 이제
아.
그런 사연이 또 있었구나.
고구마가 예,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고구마는 좀 괜찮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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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구마를 드시면 이게 이 가수분 같이 날씬해지고 또 예뻐지고
선생님 많이 드셔야겠네.
집 예쁘다고요?
아, 저렇게 이쁜.
뭐?
인정할 것만 인정하세요.
아, 인정합니다.
<laughs> 아,
아유,
응.
왜 그래, 선생님?
정말 영광입니다.
질, 질투나서 그래.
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일단 이제 과일은 접고
음.
네.
이제 얘로 고구마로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한번
예, 예, 예.
응.
끝장을 한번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laughs>
응.
우리가 고구마로 꼭 성공하길 기원하면서
네.
네.
우리가 여기서 노래 한 곡을 또 보내드리는 게 어떨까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아무 노래 좋아하는데.
아무 노래?
네.
누가 부르는 게 좋아요?
직접.
자기가 부르는 게
아무나 부르는 게? 아, 제가.
네.
좋으니까. 음.
<laughs> 그러면?
음. 결혼하셨어요? 네, 계획이 있대.
아, 결혼 안 하셨다고요?
누구?
결혼 안 하셨다고요?
모르지 나야.
아니, 아까 물어보셨잖아요.
물어봤는데 대답 안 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고구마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를, 오빠라고 불러주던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떡들은 너. 예.
상냥한 눈빛으로 아름다운 목소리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는 너,
하. 예. 좋다. 잡는 너.
고구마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를 고구마라고 불러주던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후! 좋다!
예. 자, 싱싱한 생선들이 왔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싱싱한 생선들이 오늘 여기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야,
문어 만나러 왔는데 아저씨도 만났네.
예,
이야, 싱싱하네.
와,
이거 문어 숙회.
좋죠 이런 거.
아, 좋네.
아이고 크다.
좋아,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오,
정말 좋다.
다 문어. <laughs>
이게, 이게 지금 망에다 넣었어.
응, 응.
왜 망에다 넣었느냐?
도망가지 말라고.
다른 애들하고 싸우지 못하게 다리 어, 이유가 있다니까.
아, 어.
아, 자, 싱싱한 싱싱한 생선들이 왔어요.
와, 진짜 정말 싱싱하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생선이 아닙니다.
우와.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악수라고 해봐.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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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우리 난리가 났어. 삼척에서.
난리가 났다.
왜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난 거요.
이야, 세상에.
와, 인기를 실감할 수 있네, 완전.
어쩌면 좋아. 오늘 이거 다 팔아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팔아야 돼, 이거는.
정말 활기가 넘친다. 우와.
야, 여기 손님이 제일 많구나.
오.
아니, 이 장은 이 부분에 많습니다.
많아, 많아. 하여튼, 응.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 옆에 계신 분은 누구예요?
아유, 천만에, 천만에.
누구요? 저희 막내 딸입니다.
막내 따님?
예, 예.
오, 착하다.
착합니다.
하여튼 이번에 이거 저 따님하고 힘 합쳐가지고
이야.
감사합니다.
최고로 매출 올리세요.